뭐, 어린이집 소개에 대략 하게 부탁드릴게요. 네. 어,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어, 유아반 8년, 그리고 이제 영아반 2년 이래서 총 이제 10년째 네, 보육교사를 하고 있는 강세은이라고 합니다. 어, 생님 보육교사가 계시 시작하신 게 어린이집에 입사하신 게어 말씀을 드릴게요? 네. 어, 사실 어릴 때부터 그냥 막연하게 아이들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쭉 공부를 하게 됐고요. 어, 졸업을 하고 현장에서 1년, 2년 근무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지내는 게 이제 재미있고 또 저와 잘 맞다고 생각을 해서 네, 이제 10년째 근무를 하고 있어요. 어, 현재 어린이 집에서는 이제 6년, 이제 곧 7년 차가 되고 되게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네, 이제 더큰 규모와 이제 많은 아이들을 좀 만나고 싶어서 지금 현재 어린이 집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. 2019년 어린이집은? 다시피 저희 어린이집은 이제 여러 가지 바깥 놀이를 할수 있는 환경이 되게 잘 조성이 되어 있는 편인데요. 그 중에서도 실제로, 어 원내에 모래 놀이터가 비치가 되어 있어요. 이제 그 장소는 아이들이 바깥 놀이를 하는 장소 중에 가장 선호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. 이제 자주 놀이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종종 안전사고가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놀이터야 놀자의 안전교육 자료를 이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실제 놀이 과정에서 안전한 놀이 방법이나 장소를 찾아가면서 아이들과 이제 실천을 해볼 수 있어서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보람이 있었던 순간들은 사실 보육교사로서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이제 많은 선생님들 중에서도 이제 담임인 뭐 저를 찾아준다거나 그런 부분에서 사실 보람을 가장 많이 느끼기도 하고요. 아이들과 생활함에 있어서는 이제 어 이런 안전교육 자료를 활용해서 이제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하면 뭐 안돼 라던가 이제 좀 그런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아이들이 스스로 좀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가고 안전하게 놀이를 하고 있을 때 그럴 때 조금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조금 힘이 들 때에는 좀 어려움을 느낄 때에는 이제 아이들하고 놀이를 하다보면 재밌게 놀이를 하다보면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아이들이 좀 다치거나 이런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물론 부모님도 속상하시겠지만 사실 저희도 굉장히 속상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런 교사의 부주의만이 조금 강조가 될때 그럴 때 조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구성에 기여하고 네, 교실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아이들 등원 전이나 하원 후에 보육실을 이제 확인을 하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일과 중에도 이 수시로 하고 있지만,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이제 아이들의 놀이 관찰을 좀 유심히 하는 것도, 물론 아이의 발달에 대해서 이해를 할수 있지만, 그런 어 조금 위험한 상황을 미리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, 있다는 점? 네, 그런 점인 것 같아요. 안전한 보육이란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생활을 하는데 있어서 그 바탕이 되는 가장 기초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들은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고 사실은 조금 부담을 느낄 때가 사실 되게 많아요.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선생님들도 어, 일상 중에 그냥 하나라고 좀 느끼면서 서로 같이 안전한 보육 환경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생활 에서안전사고 하루는 이제 친구들이 이제 막 재밌게 미술 놀이를 하다가 이제 정리 시간이 돼서 정리를 하고 이제 낮잠을 자려고 하는데. 갑자기 이제 그 남자친구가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을 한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이제 혹시 어떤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이제 자꾸 코가 불편을 하다고 해가지고. 이제 아무리 이렇게 뭐 후레쉬를 비춰보고 이래도 큰 이상이 없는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이제 어서 원장님께 도움을 청해서 이제 봤더니, 알고 봤더니 빨간색 작은 그 송공 뼈병이라고 하잖아요. 그걸 이제 코 안에 넣었었는데 또 하필 또 색깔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<laughs> 후레쉬를 아무리 비춰도 이제 그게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친구는 그 불편할 까 해서 자꾸 손으로 이렇게 팔려고 했던 거였고, 선생님한테 말은 못하고. 그러다가 이제 그코 속에서 약간 불어나가지고 병원에 가서 이비인후과를 갔다는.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초임교사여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고 너무 히, 어렵고 속상해서 제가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좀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아이들을, 이제 저희 보육교사들이 아이들을 보육하고 교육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아무리 뭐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놀이고 교육적인 가치가 뛰어난 놀이라고 하더라도 이 부분이 이제 강가가 되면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요즘 많은 그런 보육의 패러다임이 많이 변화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어느 것들이 많이 이제 변화가 생겨도 이 부분, 안전과 같은 부분은 저에게는 더 이상 뭐 변화가 있을 수도 없고 강가돼서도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